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LH 공공전세주택 2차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 여러분에게 빠르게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소득 자산 여부에 상관없이 공공전세주택 신청이 가능합니다. 입주자 선정 기준은 순위에 따라 선정하되 경쟁 시 추첨으로 결정합니다. 그럼 서울시 공공전세주택 2차 입주자 모집 공고 들어가는 방법 및 신청 방법, 보증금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입주 자격부터 보겠습니다. 입주 자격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2022년 8월 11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사업 대상 지역이 서울시 의정부시에 속해 있는 서울, 인천, 경기 모집권역 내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8월 11일 공고문이 나왔으며 신청은 8월 22일 월요일부터 24일까지이니 차분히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디에서 모집하는지 보겠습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주택은 총 94호를 모집하며 주택 소재지는 여기에 나와 있으며 의정부시와 서울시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주택 주소는 여러분들이 화면 일시 정지하시고 보세요. 그럼 임대기간과 임대조건을 보겠습니다. 임대기간은 최초 2년, 재계약 2회까지 가능하며 최대 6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임대보증금은 1억 7천에서 4억 원대에 거주할 수 있으며 실사용면적은 18평에서 27평으로 방이 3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기는 공공전세주택이기 때문에 월세 없이 올 전세입니다. 입주 순위는 1순위는 3인 이상 가구이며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2순위는 그 외로 세대 구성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는 세대의 구성원이 2순위입니다. 신청 방법은 8월 22일부터 24일까지 인터넷 LH 청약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65세 이상 고령자 등 정보 취약계층에 한해 예외적으로 등기우편 신청도 받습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LH콜센터 1600-1004로 문의하시면 되며 또는 LH 서울지역본부 매입임대 상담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최대 27평, 방 3개를 모집하는 서울시 공공전세주택 2차 입주자 모집 공고 입주 방법 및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는 소득기준과 자산기준이 제외되었으며 청약통장도 제외되었습니다. 입주는 계약 체결 후 즉시 입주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LH 국민임대아파트, 영구임대아파트, 내 집이 될 수 있는 공공임대아파트 신청 자격과 당첨 방법 등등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